이 아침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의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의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들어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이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아멘. 우리가 성경에 나타난 믿음의 선조들을 보면 그들은 한 번도 지치지 않고 또 뒷걸음 치지 않는 아주 강인한 믿음, 또 단호한 믿음의 사람들로 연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성경에 많은 믿음의 선배들도 실수가 많고 뒷걸음질도 많고 또 비틀거리는 것도 많고 하나님이 부르실 때 핑계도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쭉 나오는 모세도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죠. 그 앞장 오 장에 보시면 바로가 말을 듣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말에 순종하지 않고 반발하자 오 장 이십이 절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라고 하나님 앞에 조금 의기소침해지고 이제 볼멘 소리를 하는 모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 인물을 이렇게 읽다 보면 우리는 어쩌면은 당연히 원래 그분은 강한 분이지, 원래 그분은 믿음이 뭐 대단한 분이야 라고 여길지 모르지만, 우리가 잘 아는 뭐 아브라함, 기드온, 다윗, 모세 이런 분들 쭉 보시면은 수많은 실수 혹은 뭐 비틀거리는 모습들이 뭐 있는 그대로 여러 가지 소개되는 것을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결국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고요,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기까지 가고 뭔가 일을 마무리하는 그러한 일이 있음도 보게 됩니다. 그 이유는 그 부름받은 사람이 다윗이나 아브라함이나 모세가 뭐 완벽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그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크신 분이기에, 하나님의 의지가 분명하시기에, 포기하지 않으시기에 그들을 다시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하고자 하시는 일을 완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육 장 일 절 보시면 그렇게 말씀하자, 한번 육 장 일 절 말씀 좀 다시 읽어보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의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말씀 보시면은 하나님이 모세를 다시 한번 부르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결정적으로 부르신 것은 가시떨기 나무에서 모세를 부르시고요. 또 그 다음에 여러 번 부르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콜링이라고 이제 흔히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성경을 쭉 보시면 한 번으로 끝나기보다는 여러 번 있음을 보게 되거든요. 첫 번째 부름을 어떤 분은 뭐 first before calling이라고 말을 하는데, 그것을 우리는 구원으로의 부르심이라고 이해하시면 좋겠고요. 또 두 번째 뭐 애프터 콜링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그런 또 다른 부름은 사명으로의 부르심인 것을 보게 됩니다. 한 번에 사명을 완수한 사람은 없고요. 다시 넘어지고 쓰러지지만 결국 사명을 완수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것은 하나님이 끝까지 붙드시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또 이런 것을 칼빈 같은 분은 성도의 견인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 인간의 특징은 제가 볼 때는 우리 사람들은 넘어지는 게 특기 같아요. 이게 아이나 어른이나 이제 아이도 한 살, 두 살 걸음마 배울 때는 뭐들 뭐 넘어지는 것이 뭐 아이들의 이제 특기인데 또 다시 일어나지 않습니까? 우리 어른들도 이렇게 뭐 엉덩방아를 찌진 않지만 여러 가지 인생을 살다가 마음으로 상황에서 우리 마음이 낙심하고 넘어지는 것이 뭐 어른이 돼도 이것은 뭐 여전히 우리에게 있는 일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일어서서 하나님 원하시는 거기까지 갈 수 있는 것, 그 일을 이룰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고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에게 있음을 보게 됩니다. 문제는 우리가 안 넘어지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요. 혹시 넘어졌을지라도 다시 일어나느냐 일어나지 못하느냐, 그 문제 다시 어게인 다시 이것이 우리에게 이제 있어야 될 줄로 압니다. 지금 이 말씀을 쭉 읽어보셔도 하나님이 모세를 다시 부르시고 다시 부르시고 또 격려하시고 때로는 채근하시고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십 절, 십일 절 말씀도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들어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하라. 또 십이 절 읽습니다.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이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라고 하나님이 바로에게 가서 내 말을 전해라, 이 백성들을 내보내라 하라 라고 말하자 그때 또 모세가 하는 말이 그거죠. 이 이스라엘 백성도 우리 동족도 내 말을 안 듣는데 어떻게 하물며 바로가 내 말을 듣겠습니까? 나는 입이 둔합니다. 나는 말을 잘하지 못합니다. 라고 핑계 아닌 핑계를 대고 여러 가지 자신 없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렇게 계속 핑계를 대고 나는 못합니다, 나는 안 돼요, 나는 그런 능력이 없어요 라고 계속 이렇게 좀 힘들어하는 모세를 통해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결국은 출애굽의 역사가 일어나고 또 가나안 사십 년을 이끌어가는 놀라운 일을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거 같아요. 내가 할 수 있느냐 못하느냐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그대로 그냥 순종하느냐 안 하느냐 문제 같아요. 그 결과는 뭐 전적으로 하나님에게 달려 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그 일을 완성해라라기보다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에 또 혹은 뜻에 그대로 순종해라 이고요. 그 결과는 하나님께서 결론을 내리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좀 마음이 편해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내가 결론도 내가 완벽히 내리지, 여기까지는 이렇게 해야지, 마침표를 내가 찍어야지 그러면 엄청 힘들어지거든요. 특히 전도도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저 영혼을 구원해야지, 그런 강한 믿음과 열망 갖는 것 좋은데, 근데 구원을 하고 안 하시고 최종 결정은 하나님의 몫이에요. 그렇죠? 우리 거기 그런 일이 일어나도 우리는 계속 중보 기도하고 그 사람 만나서 권면하고 예수님 믿으세요. 또 낙심한 사람도 다시 일어나세요. 교회 또 오세요. 계속 권면은 합니다만 그런 일을 결론 짓는 것은 하나님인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마음을 먹으면 우리가 전도를 하든 무슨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상당히 좀 부담감이 적어질 수가 있고요. 또 사실 그게 뭐 성경적인 이런 원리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여러분, 저도 목사지만 제가 완벽하지 않고요. 뭐 여러분도 뭐 지금까지 수십 년 이렇게 저렇게 믿음 생활 해오셨지만 나는 한 번도 실수가 없지, 난 한 번도 뒷걸음질 친 적이 없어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성경의 인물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그런 사람이 이 세상에 있을 수가 없어요. 그죠? 단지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하려고 애를 쓰고 우리 할 수 있는 역량만큼 몸부림치고 거기까지 하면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부분이 분명히 있고, 우리 그것을 우리는 은혜다, 하나님의 긍휼이다라고 우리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 쭉 읽다 보면 또 하나 중요한 것이 나오는데요. 하나님께서 자기의 이름을 밝혀주십니다. 소위 신명이라고 말을 하는데, 출애굽기 삼 장에 보시면 가시떨기 나무에서 나는 나다라고 밝히셨던 하나님께서 삼 절 보시면 그렇게 말씀하죠. 한번 삼 절 말씀 읽어보십니다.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하나님이 스스로를 나타내실 때 어떻게 해요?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창세기에 조금 그런 표현이 많이 나오죠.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그런데 오늘 모세에게는 하나님께서 스스로 하나님의 이름을 나는 여호와다라고 처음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알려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여호와라는 뜻은 뭐 스스로 있는 자, 또 나는 나다, 나는 자존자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이렇게 사람들 이렇게 오랜만에 뭐 처음 만나는 어떤 사람 만나면 그냥 뭐 간단하게 악수하는 경우도 있고, 또 이제 몇 번 만나서 좀 친밀해지면 어떻게 해요? 자기 이름을 알려주고 명함을 주고 나 누구입니다. 이제 이름을 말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이름을 알려준다는 것은 어느 정도 친밀하다는 거고요. 그 사람에게 관심이 있기 때문에 이름을 주고받고 할 때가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놀랍게 하나님의 이름을 모세에게 알려주고 계세요. 나는 여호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 이때부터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어, 이름을 어, 부를 때 여호와 하나님 혹은 뭐 야훼 하나님 이렇게 부르게 되는데, 사실은 우리가 좀 하나님의 이름을 너무 쉽게 부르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특히 한국 사람들이 그래서 뭐 여호와 하나님, 야훼 하나님, 뭐 하나님 뭐 이렇게 좀 쉽게 부르는 경향이 있는데, 구약 전통을 보시면은 뭐 하나님의 이름을 감히 부를 수 없어서 그때는 하여튼 뭐 발음을 하지 않고요. 이렇게 좀 약자로 이제 뭐 표시하는 것도 있고, 구약의 서기관들은 그때마다 또 목욕을 하고 정말 두려운 마음으로 또 이렇게 이제 필사니까 옛날에는 이름을 뭐 썼다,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특히 믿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 불신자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을 뭐 함부로 막 대하거나 부르거나 욕하는 사람들이 세상에 보면 종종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 정말 하나님이 언젠가는 또 심하게 꾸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출애굽기 삼 계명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죠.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부를 때도 정말 두려움으로, 경건함으로, 사랑으로 불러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정말 모르기 때문에 그렇지만 망령되이 하나님의 이름을 뭐 이렇게 좀 막 농담하지 말할 때가 있고 모욕할 때가 있는데, 분명히 저는 하나님 말씀에 있는 것처럼 그들이 죄 없다 아니하리라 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여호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냐, 오 절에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시는데요. 오 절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보시겠습니다. 이제 애굽 사람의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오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냐, 이스라엘의 신음소리를 듣고, 우리의 신음소리를 듣고, 우리 기도소리를 듣고 어떻게 해요? 나의 언약을 기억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한마디로 오 절에서 말씀 보시면 우리 인간들의 신음소리, 기도소리를 들으시고 기억하시는 분, 이분이 하나님인 것을 보게 됩니다. 기억한다는 것 정말 중요한 일이죠. 오늘도 우리가 이 새벽 기도 여러분이 나오신 것은 아, 광주소망교회 새벽 기도회가 다섯 시 반에 있지, 이것을 기억하시기에 이 자리 오신 거고요. 또 우리가 주일마다 예배 드리는 것도 아, 아홉 시에 열한 시에 예배가 있지라고 우리가 기억하기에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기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이 자리에 오고 기도를 하고요. 이것을 우리는 믿음이다라고 말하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해 주시는 것을 우리는 은혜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이 기억이 서로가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우리 인간도 하나님을 기억해야 되고 이것을 믿음이다. 기억을 잘하는 사람 믿음이 좋은 거고요. 또 하나님이 우리를 늘 기억하시는데 오늘 말씀처럼 우리를 잘 기억해 주시는 것을 우리는 은혜다 혹은 복을 받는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는 것도 그거예요. 하나님 자꾸 기억하려고, 그죠? 우리 기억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성경 안 읽고 하나님을 올바로 기억할 수 없기에 성경을 읽고 큐티하고 묵상하고 성경 공부를 하고요. 또 자꾸 우리가 또 기도하는 것도 뭐예요? 하나님, 저 여기 있습니다. 저 이런 소망이 있고 이런 또 문제가 있습니다. 기억해 주세요. 자꾸 뭐 똑같은 내용이라도 열 번, 백 번 아뢰는 것도 뭡니까? 하나님, 저 좀 꼭 좀 기억해 주세요 라고 하나님의 기억 속에 우리를 각인시켜 드리는 것, 이것이 예배이고 기도이고 순종이고 우리 헌신 봉사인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들 그런 일 뭐 있지 않으십니까? 회사에서나 가정에서 우리 아들, 딸이나 부하 직원이 뭐 늘 그 자리에 있는 거 알죠? 근데 우연히 정말 그 친구 아들이나 딸이나 어떤 그 직원이 정말 자기 할 일을 진짜 성실하게 열심히 일하는 것을 우연히 볼 때가 있거든요. 그때 기억력이 확 새로져. 오, 오, 저 사람이 저렇구나. 그리고 우리 기억에 뭐가 딱 각인이 되는 순간이 어느 순간이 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사람에 대한 신뢰가 확 달라져요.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바라보는 눈이 달라지고 이렇게 마음이 달라지면서 내가 좀 저 사람을 위해서 뭐 해줄 것 없나? 이런 마음이 우리 속에 생길 때가 우리 자녀나 이제 후배를 봐도 그런 일이 뭐 종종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도 그런 마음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에게 최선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우리 마음을 온전히 올려드리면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 늘 하시지만 또 다르게 우리를 기억하시는 일이 있음을 분명히 소망하며 기대합니다. 이 아침 새벽에 기도하실 때 여러분 하나님을 기억하시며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고요. 또 하나님 저를 기억해 주세요. 그런 생각을 가지시며 기도하고 우리 또 뭐 여러 가지 기도할 내용들을 기억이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시면서 기도하시는 이 아침 되셔서 우리 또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은 나를 기억해 주시고 우리 기도 내용을 기억해 주시고 우리 또 아들, 딸을 기억해 주시고 우리 광교소망교회를 기억해 주셔서 하나님의 긍휼이 우리에게 임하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